우리 가족 세 명 친구들.
<laughs>
<laughs>
많다. 흘러내리는데? 하늘이 파, 그 거품으로 하늘이 팔 씻어도 돼. 닦아, 거품. 그냥 하면 돼. 엄마가 다 흔들어 놨어. 얼굴에 하지 말고 벽에.
안 돼.
그것만 잘 하지 마. 그것만 놔둬. 이거 아까 잘 안 돼. 이렇게. 됐다. <laughs> 그냥 누르면 돼.
빵꾸똥.
<laughs>
똥이다. <laughs>
무슨 똥이야?
이게 뭐게요?
뭐야? 거품이 점점, 하늘아, 여기 거품이 흘러내렸어. <laughs>
<laughs> 뭐야?
하늘이 몸을 닦아. 저거 거품으로 흘러내린 거.
아니, 못 닦아.
그거 내려놓고 손으로 하늘이 배에 묻혀.
<laughs> 뿔.
<laughs> 뿔?
<laughs>
<laughs> 미끄럽지? 세게 눌러야 되는데. 엄마가 해줄게. 해줄게, 엄마가. 하늘이가 이거 힘, 혼자 하기가 힘드네. 여기다가 해줘?
막 섞어. 이제 비비가 여기다가.
그래?
<laughs>
하늘이 몸으로 묻혀.
알록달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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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록달록.
진짜 웃겨. <laughs> 진짜 웃겨. 잘 씻네.
김전의 이름.
잘 씻네. 배랑 다리랑. <laughs> 엄청 많다. 어, 괜찮아? <laughs> 바로 일어났네.
음, 여기 저것 좀 여기다 내려줘.
어?
저것 좀 내려.
아, 위에 있는 거품?
응.
음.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자꾸 넘어지려고 그래. 이제 다 내리고 앉아서 놀고 씻자. <laughs> 거품 엄청 많아. 많이 했어. <laughs> 진짜 웃기다. 하늘 엄마 한번 봐봐. 천천히. 천천히 돌아봐.
저것 좀.
알았어. 엄마 한번 봐봐. 앞에 어떻게 됐어, 배?
<laughs> 저는 이렇게 됐어.
너무 웃겨. 봐봐, 손 보여줘봐. 손 봐봐. 어이구.
재밌다. 놀고 싶다, 여기.
놀아. 엄마 봐봐. 거품, 거품 목욕이야, 거품 목욕. 왜? 에?
음, 이거를 떠가지고.
수건으로 닦아줘? <laughs> 거품 목욕.
진짜 재밌어.
<laughs>
물고기가 있나? 오, 잡았다!
<laughs> 기기. <laughs> 진짜 안 보이네? 어, 보였다. <laughs> 우와.
무지개다! 무지개다!
색깔이 섞였어, 그치?
이게 하얀 거품이야.
음.
왜 그래?
색깔이 점점 빠지나 봐. 물에 씻겨서 그런가 봐. 진짜 하얀 거품이네.
정말 거품이.
엄마 봐봐, 여기. 웃- 엄마 보고 최고 해봐. 여기 찍어줄게. 웃어야지. <laughs>
오. 여기 사... 바닥에 쓰레기도 가득 찼어.
여기가 바다야?
응.
그게 쓰레기야? <laughs> 나고? 땀 닦아줘?
응.
<laughs> 따뜻한 물이라서 그래, 그치? <laughs> 아, 거품놀이 한 지 삼십 분도 지났네? 언제 삼십 분 지났냐? <laughs> 너무 잘 노네, 하늘이가. 오랜만에 했더니, 그치? <laughs>
쿵, 쿵, 쿵. 합체. 닦아줘.
땀?
지금 한 시간이나 놀았어.
<laughs> 더 놀 거야?
응.
<laughs>
아이고, 이게 뭐야? 아이고, 이게 뭐야? 공? 아이고. 아쓰라, 쓰라, 쓰라. 이거.
<laughs> 웃겨.
<laughs>
응, 똥.
많이 뿌렸다.
음.
몸에다가 다 묻혀. 씻어, 몸 깨끗하게. 어깨랑. 뭐 잘하네. 팔에, 팔이랑 배에다가 해. 응. 잘 씻네. 혼자서도 씻을 수 있겠다.
음.
<laughs>
아직 진짜 이렇게.
음, 수영 배울 때?
응.
<laughs> 뭐야, 지금 그거. 하늘이 발바닥에 점도 보여, 지금.
하늘이
<laughs> 너무 웃기다.
이렇게.